안녕하세요 여러분, 스누피홀릭입니다. 새 찻잔을 선물 받았어요. 여러분들은 선물을 받았을 때 포장을 어떻게 뜯으시는 편이세요? 저는 이제 포장 종류나 그때 기분에 따라서 다른데, 이렇게 스티커가 붙어 있는 경우에는 그 스티커를 다이어리에 이제 붙이고 싶어가지고 저렇게 조심스럽게 떼는 편이에요. 네, 어쨌든, 어, 찻잔을 선물 받았는데 이게 열어보니까 정말 너무너무나 고급스럽고 귀여운 박쥐가 그려져 있는 찻잔이었어요. 박쥐는 원래 복을 상징하는 그러한 동물로 여겨져 왔는데요. 그 이유가, 어, 중국에서 한자로 복 있잖아요. 좋은 운을 뜻하는 복, 그리고 박쥐를 뜻하는 글씨가 발음이 같대요. 부, 이걸로. 그래서 박쥐는 복을 상징하는 문양이 됐다고 합니다. 여기 잔 위에 그려져 있는 박쥐가 참 디테일이 살아있는 귀엽고 고급스러운 박쥐였어요. 그리고 이 잔에는 총 세 마리의 박쥐가 그려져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삼복을 의미하는 거겠죠? 세 가지 복이라면 어떤 게 있을까요? 돈, 건강, 사랑? 그런 게 아닐까요? 어쨌든 이건 새 잔이니까 저는 뭐 사실 이거를 끓이고 이런 분들도 계시는 것 같지만 저는 그냥 좀 뜨거운 물에 오랫동안 담궈 놓는 정도로, 어, 처리를 한 다음에 개시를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열심히 뜨거운 물에다가 담아 놓고 있습니다. 네, 오늘 차를 우려 마실 저의 자그마한 티팟이고요. 오늘 우려 마시게 될 차는 맥파이앤타이거의 하동 쑥차예요. 그래서 이게 어떤 거냐면 지리산에 있는 그 기운을 자, 듬뿍 담은, 봄의 기운을 듬뿍 담은 쑥으로 만든 차를 이제 말하는 거죠. 사실 엄밀히 따지면 차는 아니죠. 티잔이라고 불러야 될 텐데 그냥 뭐 편의상 그냥 뜨거운 물에 무-, 우려서 마시면 우리는 차라고 혹은 티라고 다 하니까 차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쑥차를 마셔볼 건데요. 제가 이거를, 어, 시음을 딱 했는데 진짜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 쑥차에는 카페인이 없잖아요. 카페인이 없으니까 그냥 아침에 눈 뜨자마자 따뜻한 물 마실 때 좀 허전하니까 그냥 맹물 마시면 그럴 때 마셔도, 우려서 마셔도 되고, 그리고 늦은 밤, 아주 늦은 밤 뭔가 따뜻한 차를 마시고 싶은데 카페인이 있는 차는 좀 부담스럽고, 그렇다고 또 루이보스를 마시자니 루이보스도 좀 너무 강렬하다 이런 기분이 든다면, 혹은 허브차들도 향이 좀 강한 편이잖아요. 그럴 때 이 쑥차를 마시면 너무 좋겠더라고요. 되게 은은하고 구수한 느낌도 나면서 그 쑥 특유의 향기가 이렇게 싹 퍼지는 것이 딱 되게 좋더라고요. 너무 강하지도 않고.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어린 쑥의 잎으로, 어, 차를 만들었다는 걸, 정성 들여서 만들었다는 걸 아실 수가 있습니다. 네, 티팟을 일단 예열을 하고 그 다음에 찬 이 쑥차 잎을 투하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저희 첫 자리든 이날은 저희 엄마랑 같이 한번 마셔보기로 했었기 때문에, 어, 잔도 예열을 해주고요. 같이. 그러니까 자, 되게 재밌는 게 지금 보, 뒤에 보이시는 이 잔도 위에도 바-, 박쥐가 있어요. 근데 보시면 좀 상징적인 모양으로 간략하게 표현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선물 받은 잔, 소, 잔 위에 있는 박쥐가 얼마나 디테일하고 그리고 또한 예술적으로 표현됐는지 알 수가 있죠. 정말 너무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래서 선물 준 사람한테 정말 지금도 너무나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어요. 아주 잘 쓰고 있거든요. 자, 그럼 이제 쑥차를 한번 우려보겠습니다. 우리시는 시간은 정말 어, 취향대로 하시면 되는데요. 이 차 자체가 그렇게 아주 강한 그런 쑥맛이 막 오는 게 아니다 보니까 오래 우려도 전혀 쓰거나 떫다 이런 느낌이 없는 진짜 순둥순둥하고 부드럽고 그러면서도 쑥의 향긋함 그리고 쌉쌀 달콤함이 다 제대로 살아있는 되게 마음에 드는 <laughs> 그러한 차였어요. 저는 쑥을 되게 좋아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떡 같은 것도 쑥떡 되게 좋아하고 그리고 뭐 봄 되면 범, 쑥버무리 이런 거 막 해달라고 늘 엄마한테 조르고 그리고 그런 거 아니더라도 뭐 쑥으로 된 조청 같은 거 먹기도 하고 막 그래서 <laughs> 쑥을 되게 좋아하는 편이다, 편인데 항상 그렇게 좀 그런 것들에 들어가는 쑥은 강렬하잖아요, 되게. 근데 이렇게 부드럽고 어, 순둥한 쑥을 맛보는 게 참 신선함으로 다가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네, 저는 되게 마음에 들었던 그런 차였어요. 부담 없는 차 원하신다면 이 맥파이앤타이거의 하동쑥차 되게 추천하고 싶어요. 아, 정말 쑥가루 엄청 나왔네요. 근데 뭐 쑥 먹기도 하니까 저는 개의치 않고 거름망 거르는 게 더 귀찮아서 거름망은 패스하도록 하고 그냥 마셨습니다. 네, 어쨌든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다음 또 티타임에 만나도록 해요. 그때까지 여러분 해피 티타임 하세요. 안녕!
얼른 와서 마셔봐.